제가 기도하고 오늘 대학부 서밋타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복음 공동체로 우리를 오늘도 체육대회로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말씀 나누는 이 시간 각인된 거, 뿌리된, 뿌리된 거, 체질된 거 바꾸는 귀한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숨은 것을 본 산업인입니다. 어, 삼 절입니다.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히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진짜 축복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반대인 경우가 많습니다. 예수님은 마음이 가난하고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고 아무리 겨자씨 같은 작은 믿음일지라도 그것 때문에 우리가 살고 생명과 미래를 구할 것이라 약속하셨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숨은 축복을 보는 눈을 키워야 합니다. 그러면 어떤 응답이 따라올까요? 빛의 경제. 교회사를 보며 하나님이 복음 회복을 위해 특별히 산업인을 사용하였습니다. 출애굽 출바벨론의 사건을 통해 경제 축복을 주셨고 재앙을 막고 강대국에 승리하는 힘도 허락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누릴 빛의 경제입니다. 복음 회복을 향한 작은 믿음과 진짜 축복에 대한 눈이 열린다면 빛의 경제 응답은 당연히 따라오게 됩니다. 선교 경제와 렘넌트 경제. 하나님은 출애굽, 포로, 속국 상태에서도 경제 축복을 주셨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경제 축복보다 선교 회복을 위해 고난과 사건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산업인은 하나님께서 선교를 위해 경제를 따로 예비해 두셨다는 사실을 믿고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기도에 힘써야 합니다. 또 앞으로는 렘넌트를 통해 미디어, 문화, 치유 사역이 시작될 것입니다. 렘넌트 경제를 위해서도 기도가 시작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주로 사건을 통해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기도의 흐름을 유지해야 합니다. 실제로 하나님의 영과 생명력으로 충만해지고 보좌를 움직이는 기도를 시작해야 합니다. 만남을 통해 발견하는 하나님의 계획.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사건과 만남에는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것은 생명을 살리고 전 세계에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것입니다. 이제는 사건과 만남의 단편적인 부분만 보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세밀하게 발견하게 해달라고 기도를 시작해 보세요. 기도하는 그 순간 하나님은 하늘 보좌를 움직이시고 시공간을 초월하는 역사를 이루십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숨은 것을 본 산업인이란 말씀을 주셨는데 어, 여기 내용을 말씀해서 빛의 경제를 말씀해 주셨어요. 제가 대학 시절에 어, 정말 제 뜻대로 제 멋대로 살 때는 정말 하루하루가 너무 힘들어서 이천 원으로 맨날 하루 함께 하면서 점심에만 라면에 김밥 이렇게 해가지고 이천 원으로 하루 함께 하면서 힘들게 힘들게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정말 복음을 회복하고 나서는 하나님께서 항상 뭔가 계속 부족하다 싶으면 장학금을 통해서 저를 계속 채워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선교에, 선교를 위해서 경제를 따로 예배해 두신다 하셨는데, 제가 이번 선교대회를 앞두고 이제 마음을 품고 기도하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통장에 또 다른 근로지원금이라는 걸 통해서 하나님이 저의 경제를 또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이런 것처럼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삶 속에서 정말 이 빛의 경제를 회복하면서 기도를 진짜 하면서 누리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번에 연합 예배 때 전도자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누리면서 기다리라고. 그냥 막연히 기다리는 게 아니라 누리면서 기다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진짜 이 복음을 누리면서 기도하며 기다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최근에 어, 어제 오늘 조금 많이 묵상한 찬양이 있는데요. 좀 찬양이 길어요. 찬양이 좀 길어서 호흡 대신에 이렇게 좀 찬양을 쭉 들으면서 오늘 함께 마무리하면 좋겠는데요. 찬양 가사 중에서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세월이 흐르고 자리와 환경이 변해도 오직 복음 안에 사랑하는 마음만큼은 영원히 변치 않기를 라는 가사가 있습니다. 정말 우리 이 나는 렘넌트라, 나는 렘넌트인이라는 찬양인데 우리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깨닫고 하나님께 정말 간구하는 우리 대학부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어, 찬양 함께 나누, 어, 들으시면서 가사도 화면에 같이 나오니까 가사 보면서 묵상하면서 서밋타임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영혼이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전 세계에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어 주옵소서. 정말 빛의 경계를 회복하며 기도를 진짜 누리는 우리 대학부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